안녕하세요. 카썰전의 문학훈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부과 여파로 인해서 한국 GM이 국내 철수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가운데 그 한국 GM 부사장이 철수설을 루머다 바로 일축하면서 국내 사업을 계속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죠. 그래서 구스타포 콜러시 한국 GM 영업 서비스 마케팅 부분 부사장이 경기 광명시에서 아이벡스 스튜디오에서 열린 GM의 고급 브랜드 캐딜락의 그 더 뉴 에스컬레이드 미디어 출시 행사에서 저희는 추측성 루머에 대응하지 않는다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계속 그 제품 라인업을 출시할 것이고 이미 수립한 한국에서 전략을 계속 지속적으로 실행해 나갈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그 콜러시 부시장을 비롯한 그 한국 GM 경영진은 이날 구체적인 국내 신차 출시라든지 투자 계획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계속 철수하는 것에 대해서는 본사에서 아마도 연락을 받지 못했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미국의 수출 물량이 한국 GM에서 미국으로의 수출이 거의 80% 이상이 수출이 되다 보니까 관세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과연 어떻게 지금이야 아마 계획이 있지는 않겠지만 아마 내부적으로 논의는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콜로시 부시장은 이제 몇 주 후 그리고 몇 달 후에도 계속 새로운 제품이 나올 거라고 얘기는 했지만 아마 철수설은 사그러들지 않을 그럴 가능성이 좀 굉장히 좀 높아 보입니다. 그 한국 GM 같은 경우는 캐딜락을 대표하는 그 럭셔리 대형 스포츠 유틸리티가 더 뉴 에스컬레이드 계약을 받기 시작했고요. 근데 사실 에스컬레이드는 1998년도 1세대가 출시된 이후에 글로벌 시장에서 약 한 100만 대 이상 팔린 굉장히 인기 모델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모델은 2021년 국내에 소개된 5세대 부분 변경 모델로 외관부터 실내까지 완전 변경급의 어떤 변화를 거쳤다고 한국 GM은 이제 설명을 했는데, 과연 얼마나 팔릴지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입니다.